자, 우리 씨에스윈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여러분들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씨에스윈드의 주가가요, 이렇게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이런 급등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씨에스윈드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최근에 여기서 굉장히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다가 눌림목을 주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자, 이 눌림목 구간에 있었던 하락 추세를 오늘 확실하게 돌파를 하면서 추세를 돌려 세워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지금 이 씨에스윈드라는 회사가 앞으로 이제 꾸준하게 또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자, 그럼 앞으로 이 씨에스윈드라는 종목의 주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씨에스윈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이 씨에스윈드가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는 두 가지로 딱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요번에 이 지금 뉴스가 하나 나왔죠. 요번에 씨에스윈드가요, 자, 미국의 여러분들 베스타스 아메리카 윈드 테크놀로지와 함께 이제 팔백이십사억 원 정도의 이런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사실 팔백이십사억이면요, 매출액 대비해서 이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크게 올라갈 만한 이슈는 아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거냐면, 여러분들 기존에 그 씨에스윈드가 주가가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잠깐 주춤했던 이유가 뭐였어요? 자, 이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요, 어, 태양광과 풍력은 사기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풍력에 더 이상 지원하지 않을 것이고, 대신에 우리는 천연가스와 이제 원자력 등을 이용을 해서 이제 전력을 생산을 할 것이다. 이런 에너지를 생산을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미국 쪽에서 이런 고-, 추가 공급 계약이 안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구나 라는 것 때문에 이제 주가가 올라갔었던 게 이제 좀 약간 주춤했었던 건데, 요번에 공급 계약을 체결했던 회사를 보니까 웬걸 미국 회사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미국의 추가적인 공급 계약이 아직까지도 계속 나올 수 있겠구나. 트럼프가 저런 식으로 얘기해봤자 어차피 기업 간의 이런 공급 계약은 꾸준하게 나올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아, 요번에 나와주는 이 공급 계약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주가가 이렇게 또 강하게 올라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아까 저, 어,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두 가지의 이유로 주가가 올라간다고 했었잖아요. 그럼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그냥 이 회사가 실적이 너무 그냥 넘사벽이에요. 지금 저는 이 회사가 너무나도 저평가다라고 보는 게, 뭐 이전에 여러분들 각종 뭐 모멘텀이나 이런 지금 노이즈로 인해서 주가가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것들을 반복하긴 했지만, 사실상 이 회사가 지금 당장에 미국이라는 시장을 당장에 잃어버린다고 해도요, 이 회사의 실적이 조금 깎일 뿐이지 그렇게 큰 영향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이제 씨에스윈드라는 회사가 벌써 여러분들 미국에다가 이제 해상풍력이라든지 이런 육상풍력 타워를 굉장히 많이 공급을 했었고, 이 이후로 이제 여러분들 미국에다가 더 추가적으로 공급을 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수주 잔고가 그렇게 많이 쌓여있진 않은 상황이거든요.
오히려 지금 여기서 더 추가적으로 많이 쌓일 수 있을 만한 수주잔고는요, 지금 우리나라의 여러분들이 거의 뭐 백조 원 정도 규모의 에이아이 투자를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우리나라 해상풍력타워의 시장 규모가 백조 원이다라는 시장의 전망 리서치 보고서가 있었는데, 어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우리나라 정부에서 십구조 규모의 여러분들 신안지역 투자, 그러면서 이제 울산 지역에 산단을 만들겠다 이런 얘기들을 하다 보면은 당연히 여기 이제 우리나라에서 여러분들 신재생 에너지, 특히나 해상풍력 타워 관련되는 공급 물량이 엄청나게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려요. 거기에다 이제 최근에 여러분들 네덜란드 기업이나 이제 이런 회사들과 추가적인 공급 계약을 맺고 있기 때문에 뭐 사실 씨에스윈드라는 회사의 실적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씨에스윈드라는 회사를 딱 보시게 되면요, 자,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도에 무려 삼천오백억의 영업이익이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신재생 에너지라는 거는 앞으로 꾸준하게 발전할 수밖에 없는 산업인데, 그런 산업에서 지금 일 년에 삼천오백억을 벌고 있는 회사가 시가총액이 이조 천억밖에 안 됩니다. 말이 됩니까? 안 돼요. 그냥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저는 지금 씨에스윈드라는 회사의 시가총액은 아무리 못해도 오조 원까지는 올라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 최근에 그런 노이즈 때, 노이즈들 때문에 주가가 많이 못 올라갔던 거라서 오히려 지금 이 실적으로 인해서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가야 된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하락 추세를 돌파하면서 추세를 돌린다? 이거는 우리가 당연히 매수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이런 회사가 되는 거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씨에스윈드라는 회사 당연히 우리가 매수를 진행을 할 때, 아, 그럼 내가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당연히 알고 계시면서 매매를 해야 수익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요 씨에스윈드라는 회사의 이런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분석 자료고요. 그럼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가 뭐냐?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라서요. 아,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신다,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을 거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나도 그럼 씨에스윈드의 분석 자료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는데요. 자, 이 링크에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씨에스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씨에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씨에스윈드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씨에스윈드의 분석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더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최근에 여러분들 시장의 움직임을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삼천 포인트 위쪽에서 자리 지키기를 해주면서 앞에는 이 매물대를 확실하게 계속 소화를 시키고 있죠. 그렇다라는 건 이제 조만간에 삼천삼백, 정말 뭐 삼천사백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이런 가능성들이 나와주고 있는 건데, 자, 근데 이런 상황에서 내 종목이 잘 올라가지 않는 이런 느낌을 가끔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전에 코로나 시절 때 올라갔었던 이 장은요, 굉장히 많은 유동성들이 들어오면서 한 번에 시장이 다 같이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었지만, 지금은 여러분들 유동성 자체가 한정돼 있다 보니까 자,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느냐, 당연히 이제 수급이 이렇게 쏠리는 이런 섹터만 올라가면서 자, 지금 이렇게 시장이 올라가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다라는 거는 이렇게 우리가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게 사실 쉽지만은 않죠. 자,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시장을 하루 종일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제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칠월 이십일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제가 오늘 같은 경우도 이렇게 주요 이슈들을 짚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이런 시장의 방향성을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제가 뭐 매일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 자, 그럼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 보시다시피 칠월 이십일일 오늘 날짜고요. 제가 이 하이드로 리튬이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여러분에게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 하이드로 리튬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이런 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하이드로 리튬 장 초반에 오 퍼센트로 시작을 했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런 식으로 매일마다 이런 단타 종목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돌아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 링크 이렇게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요번에 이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이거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제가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또 텔레그램 방을 봤을 때 이동현님께서 아홉 시 삼십삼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분을 볼 때마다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는 건데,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면은 이동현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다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확실하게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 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중요한 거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요. 자, 여러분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가 거의 다 끝나갑니다. 그쵸? 자, 요런 상황에서 이제 올해 가뜩이나 이제 시장이 되게 좀 좋아지고 있는 요런 상황인데, 그럼 나도 되게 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종목 하나쯤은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요렇게들 다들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자, 올해 하반기에 굉장히 크게 상승 나올 수 있는 요 대상승 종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종목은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원자력 발전소 핵심 부품을 생산을 하는 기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 이제 생산 기술에 대해서 특허 등록이 되어 있는 이런 회사인데, 최근에 이제 원자력 발전소 관련주들의 일제히 주가가 이제 막 올라가다 보니까 이 회사도 이제 최근에 이제 추세가 확실하게 전환되면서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 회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이런 특허가 별로 이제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았었다가, 자, 이제 특허가 인정이 되면서 이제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이 되는 이런 모습과 함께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딱 보시게 되면은, 자, 우선은 여러분들 트럼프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까지, 아, 오월 이십사일 영, 어, 이런 뉴스에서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네 배를 증대를 하겠다라고 행정명령을 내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앞으로 이제 역대급의 실적이 나올 거고요. 대량 수주의 기대감이 엄청나게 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회사가 여러분들 실제 이런 특허가 인정이 되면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여러분들 순식간에 어떻게 됩니까? 계속 적자를 내고 있었던 회사가 자, 이렇게 순식간에 흑자로 전환을 하는, 그것도 천억 원대의 흑자까지 전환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컨셉이 나와 있는 만큼 이런 종목 여러분들 지금부터 미리미리 잡아놔야 열 배 수익 볼 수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최근에 바닥권에서 굉장히 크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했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내려가고 있는 추세 이제 돌려 세우면서 추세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라 즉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물량을 모아가셔야 된다. 자, 근데 제가 이런 종목 어떻게 찾았을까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이렇게 알려드렸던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엔캠 요런 종목들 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저에게 다 받아가셔서 우리 이렇게 구독자분들 수익 내서 고맙다고 저에게 인증까지 보내주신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나 엔캠 같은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말씀드리면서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던 사람이니까 요번에도 이와 관련돼 있는 자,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찾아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이 종목이 무엇인가 한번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딱 걸어 놓고 있는데요. 자, 이 링크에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찾아놓은 여러분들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무엇인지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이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